성심광역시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뭘 하든 성심당에 들리고 집에 보내는 대전광역시를 부르는 별명입니다. 대전은 정말 성심당밖에 없는 도시일까요? 대전에 대해 잘 모르거나 대전이 노잼 도시라고 생각하는 여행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대전 트래블 라운지입니다. 오늘은 타지에서 온 사람의 입장에서 대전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차를 타고 대전역에 도착한 저는 트래블 라운지라는 데 가보려고 합니다. 트래블 라운지에 가려면 지하철을 타라고 했지? 아, 가는 길에 표시가 되어 있네. 대전 트래블 라운지는 이쪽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서 화살표를 따라가면 찾아가기 쉽습니다. 아, 저건가 보다. 트래블 라운지. 트래블 라운지에 도착했습니다. 트래블 라운지 외관에 그려진 그림은 대전의 명소들이라고 하네요. 다행히 트래블 라운지 1, 2층에 짐 보관함이 있어 무료로 짐을 맡길 수 있었습니다. 이 캐리어 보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쪽에 신청서 작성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짐을 맡기기 위해선 보증금이나 신분증을 맡기면 됩니다. 1층에 들어서면 안내 부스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대전 여행과 관련된 다양한 책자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대전 트래블 라운지에는 책자뿐만 아니라 키오스크를 활용해 여행 정보를 디지털 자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전 트래블 라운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대전 트래블 라운지는 대전을 찾는 관광객들이나 시민들에게 편안한 쉼터와 여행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 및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곳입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편하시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대전광역시의 관광정책과 대전관광공사 그리고 대전관광협회의 정보를 가지고 트래블 라운지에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트래블 라운지를 처음 방문한 사람으로서 트래블 라운지 즐길 거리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여기를 여행지로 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성당뿐인 노잼 도시라 불리는 대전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 대전 여행 정보가 모여있는 이곳 트래블 라운지에 꼭 들려가세요.